안녕하세요. 인제 효산입니다. 아, 아이고, 뭐 어제 오늘 계속 비, 지금 뭐 이제 한 열한 시 이제 좀 비가 좀 그치고 해가 좀 날라 그러는데 아직 벌들은 아직 일은 안 하네요. 오늘은 어 보니까 뭐 이 환대통이잖아요. 그 앞에 좀 이렇게 들어져 가지고 날씨 이렇게 덥고 그러니까 말복까지는 좀 헐렁하게 좀 갑니다. 어, 또 뭐 음, 집이 한 정도 내려왔을라나? 뭐 판박이는 안 돼도 꿀은 좀 들었습니다. 모쪼랍니다. 어, 뭐 그렇게 하고 저 바닥 관리 잘 하셔가지고 좀 뽀송뽀송하게 좀 만들어 주시고, 환대통은 뭐 청계다리 뭐 안 해도 됩니다. 어, 우리 벌은 전부 이 재래벌이래 가지고 청계다리 하고 뭐 이런 거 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. 안에도 뭐 대박에도 그렇고 이 안에도 집이 무너지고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여기도 보면 뭐 채밀 요 일념 그 앞에 저 바닥 전부, 전부 저렇게 이제 달랑달랑 들어가지고 좀 환기 좀 되게 바람이 좀 앞에서 저 밑에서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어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면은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가 가지고 뒤로 그냥 바람이 빠져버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위로 바람이 이제 이, 이, 이 순환을 시킨다 그러죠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좀 관리합니다. 여기에도 뭐 전부 이렇게 관리하는 거죠. 요 놈이 이제 그 저 저번 주에 인공분봉, 인공분봉 해가지고 아마 어제나 여왕이 나왔을 겁니다. 어제 여왕이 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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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오늘 여왕 출방하는 날이에요. 출방하는 날이니까 지금 내금은 다음 주까지는 내금 없어요. 잘 됐습니다. 동일 봉장에서도 어두운 데서 한 삼 일 그렇게 가둬 가지고 물 수분 공급만 물, 물만 공급해 주고 놔둬 가지고 방아 이포리로 입구 틀어막고 해가지고 지가 뚫고 나오면은 회기가 많아봐야 진짜 뭐, 뭐 몇 마리밖에 없습니다. 외역벌 아주 가야 될 놈들만 골, 골수적인 오래된 나이 먹은 외역벌들만 가고 괜찮아요. 아주 방법이 좋습니다. 그, 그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아, 계속 이제 이 같은 봉장에서도 그 방법을 계속 쓸 겁니다. 이제 저는 원래 제가 이제 계량 벌통이 꽤 많아요. 하나, 둘, 한 열, 한 일곱, 여덟 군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이제 올 가을에 채밀 다 하고 저 환대통 같은 거 채밀 다 하고 전부 이제 이 먹이장 많이 만들어 놨다가 이 계량벌통을 전부 다, 다 해서 월동은 계량벌통으로 나고 봄에 또 자연 분봉 받아 가지고 대박이나 환대통에다 넣어 가지고 채밀군 운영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이 대박도 지금 이것도 보면은 아유, 아직 이놈들이 아직 일을 안 나가네 오늘. 이건 계속 일 나가던 놈들인데 이거 봐봐요. 안에 이렇게 더럽습니다. 이게 지금 시커멓잖아요. 습기가 많아가지고. 안에 한번 내려볼까요? 보이긴 합니까? 아유, 열어가지고 좀 이렇게 좀 건조시키고. 우리 벌들이 좀 틀리죠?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노랭이는 아닙니다. 이 옛날 오리지널 그 조상 대대로 내려온 재래벌입니다. 날개 부분하고 이런 데 보면 약간 붉은기가 약간 돌죠. 여왕도 그런 붉은기가 돕니다. 이 대박에 이렇게 보면은 참 안타까운 게 보면은 집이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청계다리를 꼽아놨더라고. 그거 손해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집이 내려오고 나면 그 위에다가 내가 봤을 때 한 세 칸 정도 내려와 가지고 청계다리 세 개 질러주고 또 세 칸 정도 내려가지고 청계다리 세 개 질러주고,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. 근데 뭐 우리는 사실 진짜 여기 저 우리 재래벌은 이 청계다리 안, 안 찔러줘도 집이 무너지고 뭐 이런 적은 없어요. 혹시 몰라가지고 나중에 이제 꿀 뜰 때 밑에 이제 한 네 칸 정도 남겨놓고 위에 꿀 다 뜨거든요. 그때 이제 네 칸째에다가 청계다리 한번 질러가지고 이제 더 이상 집 안 내려오게 안 따, 안 떨어지게 하는 거. 그거 외에는 저는 뭐 청계다리 별로 많이 안 지릅니다. 그냥 가끔가다 뭐 좀, 좀, 조금 뭐 많이 내려왔네? 그러면 그냥 심심해서 그냥 뭐 한 네 칸, 다섯 칸째 그냥 한 세 개 정도 질러 넣어주고. 지금 이것도 아마 청계다리를 안 질러 놨을 겁니다. 이거 아마. 뭐 지금 내려오기는 지금 거의, 거의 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아마 이게 여섯 칸 정도 내려왔을 겁니다. 지금 이게 일곱 칸째인가 그런데 여기 삼 차 분봉군이거든요. 어, 그, 그때쯤 돼 가지고 이제 저거 할 때 한번 뭐 질러주면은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. 뭐, 뭐, 동일 봉장에서도 인공 분봉 해가지고도 뭐 괜찮고, 아, 뭐, 오이도 뭐, 막, 그냥 막, 예, 벌이 좀 달랐네. 여기 보입시오, 여기. 오늘은 일하러도 안 가네, 이놈의 새끼들이. 앞에 모여가지고 뭔 일을 하는지 일하러 안 가고. 요게 이제 관건입니다. 지금 이게 일 차 분봉군이거든요. 일 차 분봉군인데 이게 지금 위에 지금 통이 대형 통이에요. 이게 한 기장이 한 팔십 센티미터, 내경도 상당히 큰 통인데 여기에 일 차 분봉군을 집어넣어 가지고 손자 분봉 없이 이 밑에 통이 이게 역할이 손자 분봉군을, 손자 분봉열을 저지를 합니다. 이게 되네요. 내가 작년에 네 통 해가지고 한 통 실패하고 세 통 성공했고, 올해는 지금 여기 한 통, 두 통, 세 통, 네 통입니다. 다 성공했어요.
이게 이제 원래 이거 꿀 뜨면은 아마 대단할 겁니다. 저거. 여기는 지금 뭐, 그 원래 옛날 어른들이 이 꿀 모으는 채밀군 이 벌통 뒤에는 막혀 있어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. 제가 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뭐 근데 뭐 대부분이 전부 다 뭐 봉장이 이렇게 훤하잖아요. 그런 거 하기가 힘든데 되도록이면은, 되도록이면은 그렇게 하시라. 예전 어른들 말씀이 맞더라고요. 음, 뒤에서 저는 뭐 이래 이래 가지고 뒤에 저 이 돼지 감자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이 돼지 감자로 그늘도 괜찮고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내년에는 벌통 앞에다가 햇빛 들어오는 각도를 잡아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돼지 감자를 심어 가지고 겨울에는 비워내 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좀 해보려고 좀 준비 중입니다. 어, 저 계량 벌통이 지금 앞으로 이렇게 돼 있고, 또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집 뒤로는 전부 종봉이에요. 그게 종봉이 한 열한 몇 군 됩니다. 어. 이렇게 전부 나무 그늘에 이렇게 나무 그늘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뒤가 전부 다 이렇게 막혀 있고, 저기 저놈은 지금 대박이 지금 칸수가 아마 저기 한 열 칸까지 올라갔습니다. 저거 들라 그만 겁납니다. 지금 이게 장마철에 우리 재래벌들은 장마철에도 물론 꿀을 파먹기는 파먹는데 이 점일력이 있어요. 저장을 하려는 습성이 있어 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안 파먹는 것 같아. 근데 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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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다른 쪽에 이제 벌들 보면은 이 뭐 장마 한 비 한 삼, 사 일 와버리면은 일 안 나가고 그러면은 거의 뭐 파먹어 버리는 게 무지하게 많이 파먹어 버리는 것 같더라고. 그 이제 그런 게 이제 이 재래, 우리 재래벌하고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, 그 저항성벌도 보니까는 이 저, 저 재래벌하고 잡종화 시켜 놓은 에프원이라 그러죠. 그거는 좋더라고요. 채밀력이 좋더라고 그게. 아, 그 나도 지금, 지금 그쪽으로는 지금 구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거를 저항성벌을 구해 가지고 이 여왕을 재래벌을 쓰고 그 숯벌을 쓰니까는 채밀력이 좋더라고. 저항성에서 병도 안 걸리고. 뭐 그것도 이제 이제는 뭐 인공 저, 저 자연 저, 저, 저 계량벌통에 인공 분봉은 없습니다. 확실히 여기가 시원하니까는 역사가 이제 막 살아나네요. 아, 자, 보시죠. 이제 박달나무인데 벌도 보면은 좀 우리 벌하고 키우시는 벌들하고 좀 차이가 있죠. 약간, 약간 좀 우리는 저, 저, 이 날개 쪽하고 이쪽이 붉은기가 좀 돕니다. 저 나오는 거 보시면은. 그죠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이제 우주뱅이 덮어 씌워가지고 해놓은 거고, 이쪽으로 전부 채밀군, 이거 채밀 다 좋습니다. 예. 보시면은, 그죠? 약간 저, 저 날개 쪽하고 해도 부수구리, 불뚜구리 합니다. 그 벌도 좀 순해요. 이쪽으로 뭐 해서, 아, 이쪽은 이제 확실히 이제 찬바람이 이제 살살 불어오니까는 역사를 시작하네요. 아직 저쪽은 햇빛이 들어가지고 아직 그런데, 어, 여기까지 제가 견사도 저기 있고 뭐 풍산개도 많이 키웁니다 제가. 그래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또 담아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